저기 많이 아파요? 아니, 카카오톡 보니까 많이 아프다고 되어 있어서 걱정되어서 보이스 메시지 남기는 건데, 저기 다니 씨 손 다쳤다면서요. 열도 많이 나고 음식 못 해 먹겠네요. 저기 오지랖일지 모르겠는데 조금 있다가 제가 만든 죽 보내드릴게요. 킥으로 배달 보내드렸는데 마음에 안 드시면 드시지 말고요. 저기 몸 관리 잘하세요. 그쪽이 아프면 제 마음이 아프거든요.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살면서 이런 적은 정말 처음인데 그쪽이 아프거나 속상한 일이 있으면 내 마음이 아파요. 심장이 막 찢어질 것 같고 안절부절하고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요, 진짜 아프면 저한테 말씀하세요. 가끔은 제가 그쪽한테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싶고 되게 허탈하거든요. 그치만 뭐 이렇게라도 해야 제 마음이 풀릴 것 같아서 그래서 보이스 메시지 남겨요.
아프지 마세요. 괜히 사귀지도 않는데 이러는 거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이게 제가 챙겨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니까. 그니까 부담스럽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빨리 나아요. 알겠죠? 나으면 상태 메시지라도 바꿔주세요. 잘 지내세요.